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1일 뽑기 그리고 각종 이벤트로 2주 동안 모아놓은 아바타 탈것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탈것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탈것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장씩 갑니다. 두 장씩. 이야, 두 장씩. 자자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오케이, 좋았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일단 한 장 가져갑니다. 탈 것으로 한 장 가져가고요. 이번엔 또다시 두 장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장 가져갔고, 자자자, 오케이, 또 하나 가져갑니다. 이번에 바탕을 깔아줬네요. 제발. 오케이, 와우. 와, 대박. 가져갑니다. 와, 이렇게 된다고? 아, 대박인데? 지금 현재 희귀 3장 얻었어요. 희귀 3장. 와. 자자자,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2장씩 해가지고 또 갑니다. 자자자, 갑니다. 갑니다. 제발. 아, 제발. 아, 아깝다. 자, 이제 몇 번 할 수 있니? 두 번, 기회는 딱 두 번. 자자자자자. 자, 아, 안 나오네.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봅시다. 와우, HP 자연 회복량, 마법 회피 올라갑니다. 자, 탈것 마지막으로 합성 다시 한번. 탈것 합성은 마지막이네요. 자, 제발 제발. 아, 안 나오네. 그래도 탈것 3장이 나왔네요. 이야, 놀라운데? 와, 탈것 3개를 얻었다는 것만도 완전 이득인데? 아바타도 2개씩 가봅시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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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 나오네. 운을 다 썼나? 제발. 오케이, 좋았어. 고급 컬렉션까지 들어가 주고 그 다음에 희귀 장판 깔아 버립니다. 자, 이어서 고급 또 두 번 도전을 한번 하러 가봅시다. 자자자자자. 자자, 제발. 오케이, 좋았어. 희귀 이렇게 또 가져갑니다. 이야, 이거 참 희귀 3장이네요. 와, 대박이네. 왜 이렇게 잘 나와? 이제 마지막 2주 동안 1일 뽑기 2주 동안 모아놓은 거 어디 한번.
나올라나? 나온다! 아, 안 나오네. 그래, 안 나올 수도 있지. 잘 뜨네. 와, 진짜 잘 뜨네. 몇 개 얻은 거야 오늘? 와, 희귀 컬렉션까지. 오늘은 오딘에서 1일 뽑기 그리고 각종 이벤트로 2주 동안 모아놓은 아바타 탈것 합성을 해보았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흰튜브였습니다.